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이 어, 그 이유가 이스라엘의 범죄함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마 하나님께 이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는 좀 황당했을 수도 있어요. 음, 우리가 그렇게 어, 열심히 주의 뜻을 따라 가려고 어, 열심히 했는데 어, 뭘 불순종했지라고 하는 의구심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십일 절에 읽진 않았지만 칠 장 십일 절에 구체적으로 뭘 어겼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한번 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뭘, 어, 어떤 범죄를 했는지, 야 너희 중에 어, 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사람이 있더라. 응, 그리고 그것을 어, 숨기고 있더라 라는 이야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것을 어, 해결하기를 위해서 어, 이제 제비 뽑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게 중요한 일을 제비 뽑기를 통해서 결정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여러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특별히 어, 고대 그 팔레스타인에서는 유대인들에게는 이 제비 뽑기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어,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에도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시기는 하기는 여호와께 어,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그 일을 결정하시는 분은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뽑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어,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말 되면 꼭 오늘 올해 나에게 주시는 말씀에서 말씀을 뽑는 이유도 음, 우리는 그냥 뽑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일하시고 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아야 돼요. 우연이요. 그냥 된 거 뽑다 보니 됐어. 어, 색깔이 이뻐서 뽑았어. 어, 그, 그걸 넘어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말씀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좀 규모가 있는 교회인데 담임 목사님을 다시 청빙할 때 음, 두 분 놓고 제비를 <laughs> 뽑아가지고 청빙하는 교회도 있었어요. 네, 네. 어찌됐건 어찌 하나님께서 그런 이런 제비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기 시작하는데 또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제비 뽑기가 얼만큼 또 정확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하죠. 제비를 뽑다 보니까 어 이제 뽑고 뽑고 뽑다 보니까 이제 수사망이 좁혀지기 좁혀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을 보니까 누가 뽑혔냐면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 수많은 몇만 명이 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그 범죄한 그 많은 사람 중에 단 한 명, 예, 범죄한 한 명이 아간인데 그 제비뽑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간을 어, 뽑게 되어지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아간이 아, 이, 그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너 뭔 죄를 저질렀길래 이렇게 됐냐? 빨리 여호와께 아뢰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아간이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니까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아간이 이제는 모든 걸 포기하고 이제 아뢰기 시작하죠. 어, 외투 한 벌하고, 이게 우리나라의 그, 어, 지금의 그, 그 무게로 재면 은이 이 점 삼 킬로그램, 금덩이는 한 오백칠십 그램, 예, 이 정도의 은과 금과 외투를, 어, 탐이 나서 가졌다가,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 장막 속에 숨겨놨다라는 거죠. 어쩌면 여기서 은과 금은, 어, 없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으로 옮겨야, 옮겨야 할 것이었죠. 근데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또한 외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 갖고 갈 필요도 없고 다 없애버려야 할 뿐인데 이것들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는 거예요. 저는 외투를 그 훔쳤다라는 걸 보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외투는 자신을 보호해주는 역할이고 또한 부끄러움을 감추는 겁니다. 아마 이거, 이거 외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 신약에 넘어와서도 어, 외투를 담보를 잡혔다면 밤이 되기 전에 그걸 다시 돌려주라고까지 얘기합니다. 그만큼 외투는 소중한 거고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거예요. 음, 뭐 그러면은 아간이 외투가 없었냐? 뭐 그건 모르겠지만 딴 것보다도 내 일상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을 갖고 온 거예요. 예, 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 외투 한 벌을 훔친 거예요. 뭐 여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떠나서 다른 것이 아니라 외투를 훔쳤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 하나님 이거 우리에게 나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거 나에게 중요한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그것, 그것을 그냥 아무도 안 가져가고 어차피 버리고 태워야 할 그거, 어차피 버릴 거 자기가 취한 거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인간적인 안목으로 보면 전 이해가 돼요. 응. 뭐 딴 거 욕심 부린 게 아니라, 뭐 딴 거 뭐 금은도 있지만은, 예, 외투라고 하는 그 소중한 것을 가, 가지려고 했던 그 마음은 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또 그런 이런 유혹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은과 금을 훔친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어, 대적한 것이기, 것이긴 하겠지만, 음, 아무튼 이 아간의 죄를 뭐 백 퍼센트 다 공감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 필요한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그 마음은 저와 여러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이 아간이 고백한 대로 이것을 다 훔쳤고, 어, 내 장막 땅속에 묻어놨고 은, 은 제일 밑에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가서 확인해 보니까 딱 맞는 거예요. 예. 뭐 누구의 죄를 감춰주기를 위해서 어, 억지로 막 누명을 쓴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실대로 그렇게 어, 돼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십사 절을 보니까 이 일에 대해서 이제 해결, 어, 조치를 취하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간의 모든 식구, 식솔들과 모든 재산들이죠. 그것들을 다 아골 골짜기로 모이게 합니다. 끌고 가서 모이는 게 아니라 끌고 가는 거죠. 이십오 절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라고 얘기합니다. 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죠. 어, 너 왜 우리를 괴롭게 하냐? 아, 아간에게 말하기를. 어, 그러면서 온 백성이 음, 아간과 아간의 가족에게 돌을 쳐서 죽게 하고 참 불살라서 어, 그들을 심판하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아마 여호수아와 아간과의 관계가 구체적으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 조그마한 동네 사람들, 여러분들 여기 합덕 사람들도 한 사람 걸리면 다 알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아는 사이일 수 있어요. 평상시에 음, 함께 무언가를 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간의 잘못 때문에, 아간 욕심 때문에, 예, 아간만 뿐 아니라 아간의 가족들까지 모두가 심판에 어, 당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참 잔인해 보이고 어, 무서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어, 모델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전에 라합, 기생 라합의 가정이 여리고 점령을 당할 때에 그 안에 있는 기생의 모든, 아니, 그 라합의 아버지를 비롯하여서 모든 가족들이 그 라합을 통해서 구원받는 은혜를 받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에 얻는 어, 어떤 축복이었죠. 근데 오늘은 아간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온 가족이 심판을 받아요. 라합은 기생이지만 이 아간은 유다지파입니다. 응. 근데 이 어쩌면 그 혈통과는 관계없이 믿음으로 순종한 라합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구원받고, 또 오늘 본문은 아간 한 사람의 불순종, 유다지파라고 하는 그 대표성이 있는 유다지파 가운데에서 있던 그 아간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족이 다 심판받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혈통은 아주 필요 없다라고 하면 좀, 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중요합니다. 믿음의 대, 믿음의 가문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의 가문과 혈통이 우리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이 우리를 구원함을, 난 우리가 복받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나 한 사람 때문에 라합과 같이 온 가족이 복을 받을 수도 있지만, 나 한 사람 때문에 아간, 아간과 같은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고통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음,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나에게 필요한 것일지라도 탐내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에 손을 대고 눈길을 둔다면 이것 때문에, 나 때문에 가정과 좀 교회와 좀 더 좀 과자, 크게 보면 이 나라 이민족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어쩌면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삼십육 년, 육 명이라는 사람이 아이성 전쟁의 전투에서 죽지 않았습니까? 아간 때문에. 음, 너무 과장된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죄는 우리에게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바리새인과 뭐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음, 그거 뭡니까? 작아 보이는 거지만 그게 퍼지고 퍼지면 이게 이게 걷잡을 수 없는 죄악이 된다는 의미 아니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성결하고 더 우리가 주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좀 소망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뭐 라, 아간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것도 있지만, 예, 반대로 라합과 같은 사람의 한 사람의 믿음 때문에 그 가정과 그 지역이 변화됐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가지고 어, 나아갈 때에 어, 라합과 같은 아간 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라합과 같은 사람이 되어서 가족을 구원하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